자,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과거에 아반떼 MD 차주로서 이제 새로운 신형 아반떼 CN7이죠. CN7을 경험하러, 이 아반떼 MD라고만 하면은 진짜 제가 그 우라통 터진 기억밖에 없어요. 이것도 차냐 그랬던 <laughs> 기억밖에 없는데, 이제 아반떼 MD 지나서 이제 AD 오고 AD 페이스리프트 삼각대 거쳐서 이제 CN7까지 왔는데, 그 기간 동안 지금 한 10년의 세월이 지났어요. 10년의 세월이 지난 동안 이제 과연 이제 아반떼라는 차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뭐 얼마나 더 좋아졌을지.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하필 이 차를 탈 수 있는 시간이 이번 주말밖에 없는데 토요일, 일요일 다 비가 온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일단 그냥 타고 나오는 걸로. 굴러간 당에서 알게 된 이제 클리앙의 소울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분 덕분에 제가 오늘 아반떼를 탈 수 있게 됐어요.
제 안티가 많은데 괜찮으신지.
<laughs> 한번 둘러보자면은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이게 계기판도 디지털화되고 이제 와이드 스크린으로 뭐 동일한 스크린이 이어진 건 아니지만 계기판부터 연장돼서, 네, 운전자 설계.
운전자 중심 설계가 돼 있는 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재규어 랜드로버에서 보던 건데, 이걸 또 이렇게 그 조수석의 손잡이 이걸 또 이렇게 공조기부터 쭉 이어지는 라인, 요거는 되게 신경을 잘 썼네요.
랜드로버. 네, 이거 ambient도 밤에 보면은 꽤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아, ambient에 이거 들어와요?
예,
아, 또 요즘 대세라는 사람들이 따로 시공 없는 차에도 시공한다는 ambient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 HDA 된다고 하셨나요?
HD 지금 모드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지금 HDI로 이게 스티어링 보조가 들어오면 이 계기판에 녹색 불이 들어오게 되고, 이제 이건 차간거리는 뭐 4단계부터 3, 2, 1로 하고 있는데,
네. 네. 아반떼 CN7 2020, 올해 나왔으니까 당연히 2020년식 GDI에서 mpi. 근데 mpi 된 게 삼각대부터 아닌가요?
네네, 삼각대부터.
삼각대부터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꺼진 거예요?
아니, 켜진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이게 지금, auto hold, 야, 또 옛날 차만 타다 보니까 <laughs> 옛날 차만 타다 보니까 또, 이런 거를, 그 와이프 차가 고장 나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본다고 나갔다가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지 했는데 그 오토차라서 뒤에 놓고 시동이 왜 안 걸리지 이러고.
뒤에 놓고.
근데 지금 잠깐 탔는데도 옛날 같으면은 이게 아반떼는 막 롤링이 막 이랬는데, 제 예전에 MD 탈 때는 막 그 시절 현대차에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시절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08년도부터 한 14년도까지 15년도? 그때가 이제 gdi 현대 개발 gdi 1세대 차들 이제 나올 때인데, 그 당시에 이제 현대가 좀 무슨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 야, 우리 이제 엔진도 다 잘 만들고, 응? 회사 규모도 많이 커졌고 해외에서도 좀 알아주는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자신들의 생각이죠. 이제 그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만들던 때라, 오히려 그 이전에는 이제 특별히 기술이 없어도 얘네가 그런 이제 성의 있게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그쵸. EF 소나타 시절 뭐 이럴 때.
얘네가, 자기가 내 기술이 없는 걸 아니까 그래도 우리 최대한 노력해서 이 정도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 이제 08년도부터 아반떼, MD, 그랜저, HG 이 시절에는 <laughs> 근거 없는 자신감 때문에 성의가 없어요. 차가 성의가 없어. 개판으로 만들었어 진짜. 그러니까 엔진 내구성도 안 좋지, 그렇다고 뭐 차량의 세팅이 좋은 것도 아니지, 거기다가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걸 다 했지. 그러니까 어휴, 뭐 그 시절에 제가 이제 첫 차를 아반떼로 탔으니까 현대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졌죠.
지금은 이제 잠깐이지만 이렇게 타보고 나서 조금 그 마음이 좀 바뀌셨는지.
네. 요즘 나오는 차들 이제 지인들 차나 아니면은 이제 스펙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반응들을 봤을 때, 뭐 특별히 약간 잘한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기본빵은 하고 그냥 그 가격의 값어치는 하는구나 그 생각은 들죠.
기본빵은 한다. 네. 아,
그리고 이게 이전에 제가 아반떼 MD로 이제 산길을 와보면은 느꼈던 게 MD GDI라고 그때 막 140마력 나온다고 와 막 140마력 이랬잖아요. 근데 그게 140마력이
최고의 전에만 나오고 그렇죠.
최고 회전에 이게 조금은 이게 삐끗 살려놔가지고 그 당시에만 이제 140마력을 찍고 그거 말고는 뭐가 없어요.
에, 그쵸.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산길에 와서 이제 힐 클라임을 해보면은 그때는 막 어휴 어휴 막 이런 소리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는 성인 남성 이제 저도 이제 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인데 성인 남성 둘 타고 이렇게 산길을 지금 달리고 있어도 그때만큼 덜 나가는 느낌은 없어요. 그때는 지금 에어컨도 켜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뭐 특별히 그 시절보다 덜 나간다는 느낌은 없고 그 생각보다 토크감이 조금 있는?
네.
생각보다? 적인 이제 가장 베이스 되는 노멀 아반떼 세팅을 이 정도로 했다고 하면은 뭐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이후 모델들은 좀 기대가 됩니다. 근데 브레이크 담력이 괜찮네요 또.
네, 되게 일정하게, 예, 초반에 너무 몰빵돼 있었는데,
네, 예전에는 진짜 얹으면은 이게 훅 훅 들어갔었는데 브레이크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그쵸.
담력이. 이게 꾹 눌렀을 때 내가 이 정도까지 이거를 조절을 가능한다는 게 예전에는 한 처음에 한 5분의 1 누르면은 이미 절반 이상 담력을 썼고, 예, 보면은 이렇게 가다가 ABS 비 오니까,
<laughs> 그쵸. 이미 써버리는 거죠. 자동으로 비상등도 켜집니다.
예, ABS 안 들어오게 조절을 해볼까?
진짜 내가 브레이크가 상상 이상으로 만족스러워.
네, 맞아요.
생각 이상이 아니라 이거는 이전에 찾아볼 수 없던 느낌. 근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최근에 현대차를 이렇게 타본 게 아니라 가지고 얘만 이렇게 좋은 건지 아니면은 요즘 현대차가 다 좋은 건지는, 예.
전체적으로 네, 많이 많이 좋아졌.
스포츠 주행이건 아니면은 일상 주행이건 가장 중요한 거는 제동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가는 거는 안 가도 괜찮은데 멈추는 거 못 멈추면은 이제 저 세상까지 멈추지 않고 이제 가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가 중요한데, 물론 이제 이 브레이크 자체 이제 제동력 성능이 이제 한계가 어딘지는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기 쉽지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담력 자체를 되게 리니어하게 만들어 놨다는데 그거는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죽는 거죠? <laughs>
드라이버로 하여금 이제 ABS가 들어오는 수준과 안 들어오는 수준까지도 내가 이제 그걸 나눠서 밟을 수 있다는 게 그런 섬세한 조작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올리는 건 얘가 알아서 올려주고, 그 차라리 내리는 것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올리는 거 알아서 올려주니까, 그러니까 덜 헷갈리네. 올리는 건 얘가 알아서 올려주고 내리는 것만 신경 쓰고. LSD가 있으면 이렇게 안으로 감아가지고 그냥 밀면은 그냥 가는 건데,
그렇죠. <laughs> 근데 또
이게 또 후륜 또 그냥 아니면 LSD 달린 차 타다가 이게 완전 이런 차 타면니까
이제 LSD가 들어가면 또 코스트 상승이 있으니까 이제 일반 예.
아 그렇죠. 이 차는 뭐 LSD가 필요한 차가 아닌데, 아 그래도 터기는 먹네요. 한번 이게 한번 안으로 있어 빠져주긴 하네.
아,
근데 재밌는 게 winding의 재미를 못 느낄 차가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네.
예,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죠.
이게 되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타보니까 생각보다 계속 지금 <laughs> 말하는 게 생각보다 좋은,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보다 좋은데 저기서 생각보다 좋은데 이제 예.
예. 그리고 아, 예, 말씀하세요.
아까 고속도로 타고 오면서는 이제 고속 주행에서 이게 그 아반떼 MD가 그 쓰레기차로 유명한 게 고속 주행이 와, 말이 안 나와요 진짜.
fishtail이 유명했죠? 네.
그 고속 주행이라는 게 무슨 150, 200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깊은 이 한숨 이걸로 모든 걸 그냥 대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시속 100km도 고속주행이라면 고속주행이라고 하면은 거기서도 리어가 붕 떠서 이렇게 흔들흔들 한다는 게 느껴지니까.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는 아예 트렁크에, 제가 그때 이제 한참 이제 천체 관측할 때였는데 트렁크에 망원경 삼각대랑 무게추를 한 30kg 싣고 다녔어요.
아,
그거를 30kg 실어서 뒤를 누르니까 좀 날림 같은 느낌이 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나마. 근데 이 차는 당연히 이제 요즘 차면은 고속주행, 이제 안정성은 이제 말할 거, 비 오는 날 고속도로에서 달리면서 왔는데도 큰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지금 놀랐던 거는 브레이크 담력이 진짜 수준급으로 일정하게 리니어하게 <clears throat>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운전자가 이제 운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그 차의 거동을 예측을 하면서 코너에 진입할 수 있다. 결론을 내자면은 지금 풀옵션이라서 비싸 보일 수 있는데, 비싸 보이더라도 이제 중형차, 준대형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게 없잖아요.
그쵸.
다 들어가요.
뭐 주행 보조도 있고 통풍 있고 뭐 내비 뭐
주행 보조부터 통풍, 내비도 이제 거기다 디지털 계기판에 메모리 시트까지 안 들어가, 진짜 때려 박을 수 있는 거는 다 때려 박았다.
메모리 시트도 있고 이 차는. 네.
이걸 이제 외제차 독일 프리미엄 3사로 가더라도 거기는 옵션을 넣고 싶어도 못 넣잖아요.
그쵸. 내가 뭐 이제 돈을 더 내고라도 넣기가 뭐
예. <clears throat> 아예 그 트림 자체를 올려야지.
그쵸.
근데 옵션을 따진다면은 단순히 이제 야 무슨 아반떼가 2천만 원이 넘냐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동안. 그렇게 따지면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옵션을 다 따지면은 이 가격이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 이제 GDI에서 MPI로 바뀌었다고 그런 좀, 야, 쟤네들 결국 GDI 안 좋은 거네, 그래서 바꿨네, 뭐 그런 얘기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GDI 때 140 마력은 제가 옛날에 몰아봤을 때 보면은 사실상 뻥마력이었어요.
그쵸.
뻥마력, 개뻥마력이었고, 실질적으로 일상 영역대의 토크는 진짜 별 볼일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성인 남성 둘이 타고 이제 산길을 올라가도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이렇게 에어컨을 켜고 성인 남성 둘이 타고 이제 경사로가 가파른 산길을 올랐는데도 그렇게 부족한 느낌은 없다.
없다.
그래도 일상으로 그냥 길 가는 거는 부족한 느낌이 없다. 그래서 지금 이 차 dyno를 재보진 않았는데 토크 곡선을 보면 좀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 1.6의 장점은 뭐냐면은 앞이 가볍다는 거거든요. 이제 2.0 그리고 2.0 터보 그리고 그 이상의 이제 전륜차들을 타보면은 선회를 할 때, 야, 차 진짜 막 끔찍하게 안 돌아간다, 이게 막 더럽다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그 앞이 무거우면은 이제 스티어링 꺾을 때 이제 저항감이 들어요. 그런 저항감 없이 생각보다 부드럽게 이제 넘어와 주니까, 얘기하다 보니까 거의 칭찬만 했는데, 이게 너무 장기적으로 제가 이 차를 타보고, 그리고 그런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차의 그런 뭐 일상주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기타 가치들보다는 뭐 그런 거는 여러 다른 채널이고 뭐 오래 타시면서 이제 리뷰하실 분들이 있을 거니까, 저는 잠깐 타보고 이 차의 이제 밸런스라든지 그리고 거동 그리고 딱 봤을 때 보이는 편의 옵션으로 그런 상품성을 비교해 봤을 때 특별히 깔 만한 게 없어요.
그죠. 뭐 깔만한 게, 예. 그러니까 진짜 뭐 제 생각은 아반떼 AD 뭐 광고 슬로건이 뭐 슈퍼 노멀 막 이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정말 그 슈퍼 노멀의 완성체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슈퍼 노멀.
네, 그래도 좀 깔 걸 찾아보자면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타고 다녔을 때 이 잡소리들이 어디선가 이렇게 막 뿌득뿌득 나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조립 품질의 문제인 거죠. 예, 그리고 뭐 이 CN7에 뭐 나타나는 문제가 뭐 에어컨 쪽에서 예, 물방울 소리.
물소리.
근데 그거는 벌써 리콜 사항으로 떴더라고요.
그리고 뭐 굳이 이제 단점을 따지자면은 굳이 이걸 뭐 매뉴얼로 쓰실 분들이 없겠지만, 예, 그런 이제 매뉴얼로 놨을 때 이거는 뭐 이 차만의 문제는 아니고 그동안 이제 모든 현대기아 차들 이제 제발 좀 당기는 걸 upshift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벨로스터 N은 패들 아니고 이거 쓸 때 바뀌었다는 것 같아요.
네, 네, DCT 나오면서 바뀌었다고.
예. <clears throat> 그동안 지금 장점이 언급한 게 이제 기본기가 좋아졌다는데, 사실 기본기라는 말은 기본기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거든요.
그쵸.
근데 이전까지는 이제 차라면은 이게 이래야지라는 게 많이 부족했다면은 이제 좀 기본기에서 기본기가 그래도 상식선까지는 올라왔다.
네네네. 아, 그쵸.
예전에 MD 탈 때 고속도로에서 막 날라다니고 막 그리고 GDI 엔진 병맛에다가 6단 미션 로직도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밟으면은 이제 엔진 RPM은 올라간대 차는 속도는 안 올라가고 그리고 그때는 옵션이라고 해봐야 그냥 시트 열선 정도 아반떼 준준형이는 그냥 알아서 그냥 굴러다니라고 만든 차니까 그런 아무런 편의장치도 없었는데, 한 가지 굳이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요즘 시기에 맞췄으면은 이 차는 1.4T로 나왔어야 돼요.
그쵸. 근데 속도는 그냥, 그쵸. 열선 정도. 그쵸. 그쵸. 음,
굳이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쵸.
예, 다 차라리 1.6에서는 드라이버가 아무래도 좀 이전에 GDI 뻥마력보다는 좀 나아졌다고 해도 그건 되게 소폭이기 때문에 그런 아쉬운 점을 조금 잡고 싶다면은 1.4T로 나와서 그걸 좀 토크감 살려주고 그랬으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는데, 또 터빈이 들어가면은 정비성도 이제 안 좋아지고 신경 쓸 것도 많아지고 당연히 이제 그런 이제 금액도 올라가기 때문에 1.6 NA를 언제까지 얘네가 유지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것도 나중에는 다음 세대는 이제 다음 세대라기에는 이제 내연기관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이제 아마 이제 NA는 아마 진짜로 이제 다 사라질 때도 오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아무래도 뭐 배출가스 규제 이런 문제들도 있고.
아무튼 모든 면에서 기대 이상이었던 아반떼 잠깐이었지만 진짜 즐겁게 탔습니다. 과거에 아반떼 MD를 탔던 사람으로서 그때 이제 고통받았던 기억을 CN7으로 치유받는 경험이 아닐까. 오늘 좋네요. 좋아요. 끝!